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잠언 이십사 장 이십삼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것은 지혜로운 사람의 말이다. 재판할 때 편견이 있는 것은 좋지 않다. 죄인에게 의롭다라고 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사람들의 저주를 받고 민족들의 비난을 받게 된다. 그러나 죄인을 꾸짖는 사람은 잘되고 좋은 복을 받을 것이다. 바른 말 해주는 것이 진정한 우정이다. 바깥 일을 다 해놓고 내 밭을 다 마무리한 후에야 집안을 세워라. 아무 이유 없이 내 이웃에게 불리한 증언을 하지 말고 네 입술로 속이지 마라. 그가 내게 한 그대로 나도 그에게 해줄 것이다. 그가 한 짓을 갚아주리라 라고 하지 마라. 내가 게으름뱅이의 밭과 생각 없는 사람의 포도밭을 지나가면서 보니 가시가 여기저기 나 있고 땅은 잡초로 덮여 있으며 돌담은 무너져 있었다. 그때 내가 살펴본 것을 곰곰이 생각해보고 교훈을 얻었다. 조금만 더 자자, 조금만 더 졸자, 조금만 더 손을 모으고 쉬자 하면 가난이 강도같이 궁핍함이 방패로 무장한 군사같이 내게 이를 것이다. 아멘. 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은혜가 또 말씀과 역사하심이 또 주님과 동행하심이 여러분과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잠언은 지혜의 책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또 지혜자의 세상을 살아가는 지혜를 통해서 어, 이 책을 읽는 사람들에게 지혜를 가르치고자 한 것이 이 잠언입니다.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이것은 지혜로운 사람의 말이다. 재판할 때 편견이 있는 것은 좋지 않다. 지혜로운 사람의 말이다. 이 말을 하면서 이제 이 이후에 지혜자가 주는 지혜를 우리에게 어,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혜로운 사람의 말이다. 내가 누구를 곁에 두는가가 중요합니다. 내 곁에 지혜자가 있는가? 내 곁에 의로운 자가 있는가? 내 곁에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가? 아니면 반대로 악한 자가 있는가? 유혹하는 자가 있는가? 세상 가운데로 나를 이끄는 자가 있는가? 내 인생에 내 주변에 어떤 사람이 있는가가 내 인생 가운데 너무나 중요한 일입니다. 여러분, 좋은 말을 들으며 사는 것이 중요하죠. 지혜로운 사람의 말이다. 여러분, 내가 어떤 말을 들으며 사는가가 또 심지어 내가 어떤 말을 들으며 성장하는가가 한 사람의 인생을 형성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지혜를 들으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라고 또 그렇게 성장하는 우리의 자녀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주변에 좋은 사람들이 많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좋은 말을 해주고 또 말씀을 함께 나누고 또 여러분들을 낙담하고 절망케 하는 것이 아닌 여러분을 살려주고 또 여러분들 격려하고 여러분들이 힘이 되어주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게 되길 축복합니다. 첫 번째로는 공의로움에 대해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 말씀에 재판할 때 편견이 있는 것은 좋지 않다. 여러분, 편견이 있는 것이 좋지 않다. 즉, 편견이 없는 것이 좋다. 이 가르침을 하고 있습니다. 어, 팔이 안으로 굽는다라는 말이 있죠. 어, 선입견 또 편견이 생각보다 앞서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우리가 공의로운 것 같지만 팔이 안으로 굽는 것처럼 우리는 나와 가까운 사람들, 또 내가 볼 때 내 편인 사람들에 대해서 관대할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 공의로움이 필요하죠. 하지만 선입견과 편견이 공의로움을 가로막을 때가 있어요. 우리의 공의를 잘 연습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남이 아닌 나에게 먼저 적용해 보는 것입니다. 우리는 나에게 또한 내 편에게 가장 이 편견이 심하죠. 내 눈에 들보를 볼 수 있다면, 나를 향해서 가장 엄격한 공의를 적용한다면 우리는 편견과 선입견, 불공정에서 멀어질 수 있을 것입니다. 가장 선입견과 편견이 심한 것이 나를 향한 것이에요. 나에게 가장 관대한 경우가 많습니다. 굳이 뭐 세상에서 쓰는 내로남불 뭐 이런 말을 쓰지 않더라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내가 하는 건 괜찮고 남이 하는 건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여러분 때로는 내가 너무나 강력한 심판자이고 정죄자이진 않습니까? 나에 대해서 너무나 관대하게 대하면서 다른 사람에 대해서는 어, 판단자가 되고 정죄자가 되어서 왜 저렇게 하는가? 왜 이렇게밖에 못하는가? 라고 정죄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공정에 대해서, 공의에 대해서 사람들에 대해서는 공의로움을 강하게 적용하면서 나에 대해서는 그렇지 않은 경우가 있는, 여러분, 공의를 가장 잘 연습하는 방법은 나를 향해서 하는 것이에요. 나를 향해서 공의로움과 이 정의, 이 정의로움을 적용하는 것이 가장 좋은 공의를 연습하는 방법입니다. 여러분, 그럴 때 예수님 닮은 공평한 사랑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죄인을 깨꾸짖는 사람은 잘되고 좋은 복을 받을 것이다. 두 번째로는 죄인을 꾸짖는 사람이 좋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죄인을 꾸짖는 것도 남을 먼저 하기보다 나에게 먼저 적용하는 것이 순서죠. 나에게 엄격하고 다른 이들에게 관대한 사람이 되면 좋을 것입니다. 정죄하는 자가 아니라 심판자가 아니라 내가 죄인임을 더 깊이 통회하는 참된 겸손자가 되면 십자가의 사랑이 내 안에서부터 먹물처럼 퍼져나가게 될 것이에요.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바른 말 해주는 것이 진정한 우정이다. 여러분, 바른 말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생각, 내 마음, 내 말에 대해서 더욱 엄정한 기준을 적용하길 바랍니다. 여러분, 그러면 나를 통해서 예수님 닮은 사람을 살리는 말이 흘러가게 될 것이에요. 우리는 우리의 언어가 어, 때로는 어, 정죄자처럼, 내가 뭔가 심판자처럼 말할 때가 있죠. 때로는 그런 죄에 대해서, 잘못된 것에 대해서 지적하고 알려주는 것은 필요하고 좋은 것일 겁니다. 하지만 나에 대해서는 그런 말을 적용하지 않고 다른 사람에 대해서 그런 말을 적용하는 때가 많이 있지 않은가. 저 스스로를 돌아보고 또 우리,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나에 대해서, 내 내면에 대해서 먼저 엄정한 기준을 하면 말도 그렇게 나가고 내 생각과 내 마음이 그런 말을 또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지혜자의 가르침의 두 번째는 원수까지도 사랑하는 마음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십팔 절부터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아무 이유 없이 내 이웃에게 불리한 증언을 하지 말고 네 입술로 속이지 마라. 그가 내게 한 그대로 나도 그에게 해줄 것이다. 그가 한 짓을 갚아주리라 라고 하지 마라. 그럼 운전을 하는 가운데 보복 운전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복 운전의 말을 쓰죠. 이 보복 운전은 뭐냐면 운전하다가 뭔가 다른 차량에 대해서 분노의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뭐 상대방의 운전을 잘못했겠죠. 그럼 그것에 대해서 자신도 갚아주려는 마음으로 운전을 거칠게 하는 것, 이걸 보복 운전이라고 하죠. 복수하는 마음으로 운전하는 것. 여러분, 이웃에게도 괘씸한 마음에 해코지하려는 마음이 생기는, 잠언 기자는 그렇게 하지 말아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보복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길 때 오히려 복수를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을 베풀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손양원 목사를 기억하십니까? 자신의 아들을 죽인 그 사람을 양자로 삼아주는. 여러분, 이것이 진정한 하나님의 사랑이고 예수님 닮은 사랑이죠. 하지만 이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이겠습니까? 원수 같은 사람을 용서하는 정도도 어려운 일인데 그 사람을 아들로 삼아준다는 것, 이것은 정말 어려운 일이죠. 하지만 성경이 우리를 그 기준을 가지고 말하고 있습니다. 원수까지도 사랑하라. 여러분, 그리고 사울 왕을 살려준 다윗을 기억하십니까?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이 사울 왕을 다윗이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어요. 하지만 그를 살려주죠. 여러분, 이것이 다윗의 모습이었습니다. 해코지하고 복수하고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으로 관대함으로 그것을 대응해 주는 것. 여러분, 이것이 손양원 목사의 모습이었고 다윗의 모습이었고 이것을 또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복수의 마음도 자랍니다. 분노하고 정죄하는 마음도 자라는 것이에요. 상대방을 향해서 왜 저렇게 하는가 라는 마음을 자꾸만 품으면 그 마음이 자라나게 됩니다. 정죄와 판단의 마음은 자라나요. 반대로 사랑과 용서의 마음도 자라납니다. 내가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용서의 마음을 가지고 용납의 마음을 가지고 바라보면 여러분, 이 마음도 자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내 마음 가운데서 어떠한 마음이 자라고 있습니까? 사랑과 용서의 마음이 자라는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좋은 마음이 자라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오늘 잠언 기자가 우리에게 가르치는 것은 게으름과 싸워서 성실함으로 나아가라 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어, 이 지혜자가 게으름뱅이의 밭과 생각 없는 사람의 포도밭을 지나간 경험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삼십 절 삼십일 절 말씀에서 이 게으름뱅이의 밭, 생각 없는 사람의 포도밭을 지나가면서 보니까 가시가 여기저기 나 있고 또 땅은 잡초로 덮여 있고 돌담은 무너져 있는 이런 밭의 모습을 본 것이에요. 처참한 밭의 모습이죠. 가시가 여기저기 나 있습니다. 밭이 있는데 여기저기 잡초가 나 있고 가시가 여기저기 나 있고 또 그 밭을 경계를 이루고 있는 이 돌담도 무너져 있는 처참한 모습이죠. 경작이나 제대로 하는가 싶은 그런 모습의 밭을 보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차라리 비어있는 땅이면 나았을 그런 모습의 밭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빈터보다 더 흉측한 건 뭐냐면 폐가이죠. 차라리 집이 없는 땅이 나을 수도 있습니다. 집이라고 있긴, 한, 있긴 한데 이 집이 무너져 있는 집, 아무도 살지 않아서 아무도 돌보지 않아서 흉측하게 되어져 있는 집. 여러분, 이런 집은 더욱더 보기가 안 좋죠. 여러분, 무엇인가 있지만 이것이 있는 것보다 엉망인 것, 차라리 없는 것이 나은 이런 모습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게으름뱅이의 밭과 같고 생각 없는 사람의 포도밭 같은 것. 즉 우리의 인생도 이런 인생이 있을 수 있고 내가 하는 일이 이런 일일 수 있습니다. 차라리 그 일을 안 하면 나을 텐데 하기는 하는데 게으름으로 생각 없음으로 일을 대하면 여러분 이와 같은 흉측한 모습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에 대한 지혜자의 결론은 뭐냐면 이렇게 밭이 된 것의 결론을 이 지혜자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삼십삼 절 말씀에 조금 더, 조금만 더 자자, 조금만 더 졸자, 조금만 더 손을 모으고 쉬자 하면 삼십사 절에 가난이 강도같이 궁핍함이 방패로 무장한 군사같이 내게 이를 것이다. 여러분, 이런 게으름을 추구하면 강도 같은 가난이 임한다는 것이에요. 철벽인 군사 같은 이런 궁핍함이 임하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가난이 오긴 하는데 이 가난이 강도같이 온다고 한다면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차라리 예고하고 오면 괜찮은데 강도같이 오는 가난이다. 여러분, 예고 없이 찾아오고 예고 없이 날 찾아와서 강도처럼 나를 위협하는, 여러분, 이러한 가난이 있는 삶은 너무나 처참하죠. 그런데 여러분, 게으르고 나태한 자의 삶에는 이와 같은 가난이 온다는 것입니다. 또 반대로 아무리 애써도 뚫어낼 수 없는 철옹성 같은 궁핍한 삶. 여러분, 어떻게든 뚫어낼 수 있다면 다행인데 철옹성 같아요. 방패로 무장한 군사처럼 아무리 뚫어내려도 뚫어낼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이런 철옹성 같은 궁핍함에 있는 삶은 얼마나 절망적이고 비참합니까? 그런데 여러분, 이런 것이 <coughs> 그 이유가 나에게 있다는 것이에요. 다른 사람에게 이유가 있는 것이 아니고 환경에 이유가 있는 것이 아니고 나에게 이유가 있다.
여러분, 성실과 최선으로 살아가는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 말씀을 늘 곁에 두고 듣는 그런 삶이 되시길 바라고, 또 말씀으로 나를 훈계하고 내 마음을 다스리고 삶을 성실하게 해나가는 그런 기준이 하나님 말씀이 되길 바랍니다. 부지런함으로 성실함으로 나아가는 삶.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을 곁에 두고 하나님 말씀을 곁에 두고 하나님 말씀을 기준으로 삼아서 성실하게 부지런하게 살아가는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허락해 주시는 것이에요. 이런 삶을 통해서 하나님으로부터 임하게 되는 하늘의 축복이 충만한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지혜자의 이 지혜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하나님 말씀을 들으십시오. 내 내면을 온전히 돌아보고 나를 향해서 먼저 공의로움과 온전한 것들을 적용하고 또한 게으름이 아닌 성실함으로 그렇게 하나님의 뜻에 따라 나아가서 하늘로부터 임하는 진정한 축복과 은혜가 충만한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